영주를 만나겠습니다.
There's a face I don't recognize.
난 도바킴이라고 하네.
It's always exciting to meet a new member of our small...
도두킴이라고 하네.
Here's a key to the last vacant chambers down in the city, between Brawl and Lukey.
여긴 빈집과 빈집 열쇠다.
It's all yours.
원래 다른 사람일 거지만
Now tell me, I sent you here.
헛소리 하지 말고 열쇠나 받아.
Well, it's...
노트, 노트, 노트!
This... this... But that's odd. My letter makes no mention of what caused the disaster.
잘은 모르겠어. 하지만 밖은 암흑처럼 어두웠고 불탄 시체가 여기저기 널려 있었어.
That's exactly... I think it has something to do.
드워븐의 법규?
Yes, you see, the dwarves who built this place left inscriptions.
너도 알다시피 이 장소를 만든 드워븐은 기록을 남겨두고 있어.
Brawl hasn't been...
완전히 해석하지 못했지만 몇 가지 알고 있지.
This warning keeps coming up.
이 장소 계속해.
The many shall suffer for the sins of the one. We think that breaking the law... The truth is, I've used the dwarves. Let me think.
그러니까 사람을 지배하는 재능이 있는 거죠.
Hmm. You've helped me a great deal by bringing... I need you to investigate the city.
당신 조사를 했으면 좋겠어. 이 법규를 깰 만한 사람이 있다면은 처단을 해야 되니까
You must... As Jarl, I authorize you to go anywhere you... I can't pro... And of...
그렇게 하면은 돌려보내줄게 라고 하지만 실제로 파악을 하면은
Now what do you say? Will you help? If it helps you. Goodbye for now, and good luck.
구석에 가서 죽이라 그래요. 하지만 죽이면은 법규 적용이 됩니다.
I don't need to tell you what will happen if you fail.
적용이 안 되진 않습니다. 여기서 클리어하기 위해서는 장비가 있어야 돼요.
Hello again, my friend. Any word about the matter we discussed?
얘한테 대화를 거는 걸로 클리어가 안 됩니다. 방금 그거 잡혀있던 여자를 구해주거나 잡혀있던 여자를 발견한 뒤에 잡혀있던 여자의 남자친구한테 얘기를 해주면 걔네가 얘를 죽이면서 아까 같은 엔딩이 나와요.
Hello again, friend. Any word about the matter we discussed?
진엔딩을 보기 위해서는 다른 선택지를 선택해야 되죠. 아, 이러면 천상조화가 있기 때문에 뛰어내릴 수 있어요.
I'll talk to you soon, I hope.
자, 어디로 가느냐. 통로가 막혔던 곳이 있죠. 음, 글로 가겠습니다. 통로가 막혀서 가지 못했던 광산으로 가겠습니다. 지하 통로. 통로였네? 통로로 내려가서 내려가서 이 게임이 위험한 점이 이곳을 내려가면은 진엔딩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볼 수 있는 보스전이 여기서 나오는 장비를 입고 가야 돼요. 중갑을 입고 가야 돼요. 병갑인데 내려와서 보시면은 불탄 시체가 있고 온전한 드워븐 헬멧이 있죠. 이걸 모아야 됩니다. 온전한 드워븐 세트를 모아야지 제가 진엔딩을 볼 수 있어요. 이걸 통과해서 다시 말해서 진엔딩을 중갑을 입은 상태로 최종 보스와 싸워서 이겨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정말 끔찍하죠. 쟤 왜 이따위로 만들어놨는지 모르겠어.
사실 저번에 한번 본, 본 모드고 빠르게 끝내고 다음 회차에서 완전 제거를 할 생각이기 때문에 빠르게 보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집이 있는데 하나 들어가 봐야 돼요. 여긴 아니고 여기 집이 굉장히 많은데 대부분이 쓸모없는 집입니다. 네. 가도 의미가 없어요. 그냥 도움이 될 만한 집으로. 여관, 여관이 제일 쓸모없어요. 여관이 있는데, 아, 보여드리죠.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아무런 이벤트도 없습니다. 이게 다예요. 이렇게 여관 있고, 어, 이렇게 해서 자는 곳도 없어요. 심지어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관 왜 만들어 놓은 건지 모르겠어. 여관인데 자는 곳도 없고, 어, 이상한 곳이야. 나가겠습니다. 차라리 술집이라고 해놓지. 라, <clears throat> 라벤더가 바닥에 떨어져 있었죠. 이쪽으로 오시면은 방금 누, 누우셨는데
You there. Come over here.
여기서 벗어나는 방법을 알고 있어.
The only way out.
알려주죠.
Stendarr.
이미지를 심어놨어.
Something.
스탠다르가.
But
스탠다르님께서 당황스럽네. 쪽지 먼저 읽겠습니다. 서약을 읽죠. 나 스탠다르의 경계병인 나는 이것들을 지킬 것입니다. 난 드워븐 부츠를 포함한 내 모든 소유물을 포기할 것입니다. 도시의 밑에 존재하는 고대의 약을 저를 대신해 기꺼이 처형해주시는 사람에게 말입니다. 밑에 보스가 있다. 고대의 약이 있다. 라고 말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you there.
돈이 필요한가?
I'm beyond help.
너무 늦었어. 나는 얼마 시간이 남지 않아서. 뭐가 하고 싶은 거야?
Stendarr. He plants these images in my head.
스탠다르가 내 머리에 이미지 심어놓았어.
He shows me secrets.
그 때문에 이곳에 오게 됐지.
Something terrifying.
도시 밑에 강력하고 악한 나는 그것을 쳐부수기 위해 터널 밑으로 내려갔어.
Deep in the earth beneath the city. But the energy, it seeps into your bones.
하지만 에너지, 그건 당신의 뼛속까지 스며들어와. 제발 그곳으로 내려가기 위해 당신을...
Please, please.
아, 죽었네요. 이렇게 제가 죽인 게 아니기 때문에 활성화 안됩니다. 부추까지 가져가 주죠. 이 녀석은 거대한 악을 죽이기 위해서 이곳에 온 거예요. 세트는 장갑과 갑주로 이어지는데 갑주는 이미 발견을 했죠. 아까 오래된 궁전으로 가겠습니다. 그곳에서 갈 수 있으니까요. 퀘스트는 추리 퀘스트에 가까운데 사실 추리 퀘스트는 볼거리가 없어요. 예. 제가 대사 읽으면 설명을 해도 상관없지만 그게 재미가 없기 때문에 그냥 어떤 일이 있었고 어떻게 진행이 되고 이런 추리기 때문에 풀 버전의 모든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저의 삼 회차 끝부분 영상을 보시면 돼요. 거기에 포고튼 시티를 마지막 모드로 하고 종료를 했기 때문에 바로 보실 수 있으세요. 네, 가죠, 가도록 하죠. 이렇게 저는 세 개의 장비를 모았습니다. 아니, 두 개의 장비를 모았습니다. 투구와 부츠. 옷이 어디 있는지 아니까요? 올라가죠. 음, 이렇게 가면 안 된다고 알려드리기 위해서 떨어진 거예요. 결코 멍청해서 떨어진 게 아닙니다. 어우, 야. <laughs> 아니, 아, 아, 가죠. 내려가겠습니다. 이쪽에 몬스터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아, 나 곡괭이들인 줄 알았네. 새까맣게 탄 공포, 이 모드에 나오는 몬스터죠. 어, 잠깐, 많이 세다? <laughs> 많이 센데? 아, 어, leveling이 돼서 나랑 동시에 동렙으로 되기 때문에 강하네요. 죽음의 표식을 써서 이거 사신으로 되나? 되나? 어, 됐다, 됐다, 떴다, 떴다. 그래, 그래. 쟤도, 쟤도, 쟤. 아! 눈 떴을 때 둘 다 잡았어야 되는데 너무 느렸어. 둘은 잡을 수 있겠네, 속도상으로. 죽음의 표식. 전투 게임이 돼버렸네. 이거 전투 요소가 없다 그랬는데 취소해야겠네요. 있었군요. 까먹고 있었습니다. 어우, 졸라 튼튼해. 어머, 어머, 어머. 일로 와서, 어, 좋아. 이십 피트 안에 있었기 때문에 방어력이 감소가 된 거예요. 거기에 용혼으로 감소가 되고, 용을 사용함으로 인해 제 공격력도 올라가고요. 많이 세진 거죠. 이렇게 세져도 힘드네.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허! 어, 세다. 음, 잘가. 다 잡았잖아. 가죠. 제 목적은 드워분의 건틀렛이죠. 네, 두 개를 모았기 때문에 건틀렛과 갑주인데 사실상 마지막 남은 장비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 그만 나와. 인간적으로 너무 많이 나오잖아. 좀 많이 세다. 어우! 안 통하나 설마? 빠른데? 우레메 때문에 장전이 빨라요. 잘가. 뿅! 올라갑니다. 이건 뭐야? 아, 밀치기에 데미지 들어가기 때문에 잡아주죠. 맞네요. 가면은 뭐 이서 이것저것 주먹? 주먹은 아니야. 주먹은 과했어. 어, 잘가. 화끈하게 들어갔네? 앞에 검도 있는데. 그쵸, 스토리 같은 걸 얻을 수 있는, 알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이게 뭐야? 불타버린 공포. 불타버린 공포. 감히 보스란 말인가? 일단, 이딴 전투력으로 보스란 말인가? 그게 아니라 온전한이라는 접두사가 붙은 장비가 필요합니다. 여기 없네요. 어떻게 해먹은 걸까? 온전한 건틀렛이 나와줘야 하는데 안 나왔어요. 있는 걸 기억하긴 하는데 어디 있는지까지 기억이 안 나네요. 약한데? 잠깐만.
쳐서 눕혀주고 칩니다. 잡은 거지. 아, 내가요. 이쪽은 쇼컷이고 여기도 없네요. 너 뭐하니? 아, 야, 뭘 뱉는 거야? 더럽게. 아우, 예. 얍. Gaunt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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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untlet 어딨니? 왜, 왜, 왜 여기서 안 나오는 거야? 더 높은 층에 있나? 엔딩 보는데 수가 많이 안 되기 때문에 숨겨놨을 수도 있죠. 좋아. 올라가죠. 음, 건방진 거미 따위가. 좋아. 센데? 역시 역시 세네야. 왜 이렇게 다 틀어막아 놨을까? 어우, 넓어 넓어 넓어. 풀은 안 먹어집니다, 하나도. 이쪽에 저널 있죠. 나는 위대하고 강, 가, 나는 위대하고 가장 강력한 necromancer인 나는 위대하고 가장 강력한 necromancer이며 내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다. 이 장소에 이상한 에너지를 가둬둠으로써 난 역사상 그 어떤 necromancer도 해내지 못한 일을 해냈다. 대규모 부활이다. 두 개의 시체 혹은 더 많은 시체에게 생명을 불어넣게 되었다. 단 한 가지의 주문으로. 이 얼마나 강력한 주문이란 말인가. 이 엄청난 성과로 얻어낸 주문은 내가 상상한 것을 초월해버렸다. 그리고 난 이 궁지에 몰아넣었지. 당신은 아마 이렇게 물어보겠지. 물어보겠지. 그 어떤 소환자가 발코니로부터 밑에 호수에 뛰어내릴 만큼의 용기는 없는지 라고 말이야. 높이가 날 무섭게 만들었지만 당신은 나만큼 죽음의 문턱에서 초연해질 수 있는 사람은 모를 거야. 오직 죽음에 대한 연구를 해온 내가 그 순간 엄청 생각을 해냈지. 바로 스스로의 부활이야. 난 내게 죽음의 여신이 다가오는 걸 느꼈고 닫혀진 마지막 대문에서 시끌벅적한 소리를 들었지. 그리고 저승에서 저도 일부, 일부가 되고자 결심했어. 그들의 일부가 될 시간이라는 걸. 뭐 여러 명을 되살리는 주문과 자신이 되살아나는 주문을 손에 넣은 강력한 necromancer다.
마법 이렇게? 아, 아, 예. 어, 얼마나 강력하시길래 이렇게 강력하신 거 맞죠? 아, 네, 네. 네. 내자 강. 아, 쓰레기야. 아, 템도 쓰레기야. 으아. 안녕하세요. 되게 지루해지네요. 역시 소설 게임이라 그런지. 제가 모드를 하나씩 삭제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삭제 대상이기 때문에 처리하기 위해 먼저 할 뻔 핥고 있습니다. 잊혀진 도시로 갈 수 있다. 아니야, 난 도시로 가고 싶은 게 아니야. 나는 장갑이 필요한 거라고. 네, 똑같은 짓 하고 있습니다. 아, 장갑을 달라고! 돌아, 돌, 돌려보내지 말고. 여기 정도면 어떨까? 꼭대기로 가야 하나? 되게 넓어. 열죠? 아, 돌아온 것 같은데 그냥? 됐다! 아, 가겠습니다. 놓으면은 대체 어디에 계시는 걸까? 아, 튕기지 마. 근데 이거 닫았구나. 잠시만요. 바탕화면 게임 스카이림. 아, 아, 좋아. 주말이야. 역시 마음이 편해. 마음이 편해. 뭐 재밌는 거 하나? 잠시만 메인을 한번 들어가 보죠. 딱히 뭐 이벤트 같은 거 안 하는데. 아니 이거 됐네요.
여기서 네크로맨서도 잡았고, 밑에서 좀 보스 같은 애도 잡았고, 아, 다 잡았는데 변화가 없네. 건틀렛이 나와야 되는데 이걸 한번 깨고도 이렇게 헤맬 줄이야. 저긴 베란다로 나갔는데고, 나도 베란다를 한번 나갔고, 내려가는 길이 하나 있고요. 이쪽에 길이 있다. 여기로 가야 된다? 일로? 어떻게 가? 참고로 스킬로 위치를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내려가겠습니다. 일단 여기에서 일로 절로 가고 싶은데 여기는 잠깐 드워븐의 법규 신화에 대한 것. 우리 관습대로 이 도시를 세운 드웨머를 존경한다. 그들의 건축물과 기발하고도 어디에나 있는 빛의 형태, 그리고 물에 대해서 말이다. 그들은 우리에게 존경받아 마땅한 존재다. 하지만 우리의 관습에서 난 벗어나야 한다. 그들의 법을 만들려고 했던 시도, 억압적이고 너무 지나친 법. 그들은 경멸을 받아 마땅한 존재다. 어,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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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고. 안 가져가. 가져가야 되네. 건틀렛이 여기서 안 나오나? 열쇠를 가지고 와야 나오던 거였나 보네요. 그래도 그